오늘 저희 설계, 여기 일 학년 설계실이에요. 일 학년, 일 학년 손 들어볼까요? 이 학년, 네, 삼 학년, 네, 저는 사 학년. 네, 학교 온 지 사 년 됐어요.
<laughs> 아, 그럼 사 학년이지.
네, 그래서 오늘 어버이날을 맞아서 어버이날인데도 집에 못 가고 있는 이 불쌍한 <laughs> 저를 비롯해서, 네, 그래서 우리 다 함께 어머님께 또 부모님께 또 마음을 전하는, 네, 또 우리가 그분들을 대신하는 거예요. 어머님께 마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는 그분들 누군지 모르지만, 네, 혹시 이제 지금부터 한 말씀씩 시작.
네.
저부터 할게요. 엄마 사랑해. 엄마 나야 나. 네.
나야.
하세요. 네.
엄, 엄마, 나, 나 보여? 나, 나 여기 있어.
내리고 내리고 내리고. 어.
나, 나 여기 있어.
아, 네. 또, 또, 또.
엄마, 나 오늘 드디어 집에 가.
드디어 며칠 만에.
음.
며칠 만에, 며칠 만에.
어, 며칠 만에? 이틀?
아, 네, 알겠어요. 네.
엄마, 집에 못 가서 미안해.
오, 슬퍼.
어, 집에 못 가서 미안한데.
어, 저, 어, 어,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오세요, 그래요.
가버렸다.
어머니 생각만 해도 눈물이. 네. 그래도 목소리를 또 들려드리는 게 또 의미가 있으니까. 비지엠을 깔아줘야겠다.
엄마 사랑해.
네.
어, 어버이인데 왜 아빠는 안, 아, 아빠 안녕.
아빠한테 하세요. 네.
열 시까지 갈게.
오, 열 시까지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.
고민 고민.
네. 알겠습니다. 노래 다 알죠? 나 실제 알죠? 네. 네. 틀려도 괜찮아. 네. 우리의 실수로 또 어머니 아버지가 행복하시니까. 네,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자신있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뉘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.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널 다하리요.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땅 위에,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. 어머니 정성은, 어머님의 정성은 지극하여라. 인간의, 인간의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. 어머님의 사랑은 그지 없어라. 마지막으로 어머니께 한 말씀. 어디 어디 빨리 도망가. 네. 아, 엄마 전화 왔어? 네. 우리 모두가 어머니께 한 말씀 했어요.
저희 엄마요?
네.
너무 생각보긴 하다.
엄마가 오늘 데리러 와주시면 좋겠는데.
어버이날 때?
네.
<laughs> 그래서 말 안 하고 내가 혼자 가려고.
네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네. 그럼 우리 다 같이 제가 어머니 아버지 하면은 사랑합니다 하고 딱 마칠게요.
네.
네, 알겠어요? Are you ready?
아, 예.
네.
레디.
어머니 아버지 준비되셨어요? 들으실 준비되셨어요? 네, 우렁차게. 네. 어머니, 아버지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